어, 자, 오늘은 킨텍스 이천이십 년 킨텍스에서 생활낚시 박람회를 왔습니다. 어, 오신 소감 어떻습니까?
어, 처음 와봤는데요.
아, 처음 와봤는데, 그, 살 거는 별로 없는데, 일단은, 일단은 뭐, 저,
뭐 살 거는 별로 없네요. 의자도, 의자도 별로고. 냉감, 이거 뭐죠?
저거 하나 샀네요. 예, 저, 우리 요거, 요거 수거, 요거 따뜻한 거, 요거, 아, 따, 따뜻한 걸, 시, 어, 시원하게 되네요, 이게. 아, 몇 초만 있어도.
어, 소독한 가방을 파네, 여기서.
아, 파기는 파네. 근데 생활낚시 박람회로 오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오, 저, 참가 업체들이 별로 없어요. 지금 거의 바다낚시, 바다낚시 저기만 있네요.
여기 좀
여기, 여기는, 어, 낚싯줄.
날씨들이 제일 잘 나가겠다, 제가 보기에.
예, 보트, 보트 있네요, 보트. 보트 있네요.
왜 체험 낚시를,
여기, 여기 체험낚시 저기 하는 건, 하는 데 있고, 그 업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어. <laughs> 오, 캠핑.
어, 이거 뭘까? 아유, 아이스박스네요. 캠핑.
엄청 크다, 야.
예.
진짜 일곱 개 만 원.
야, 이거 찌개도 많고요. 볼 거는 많네요.
어디서?
이렇게.
이것도,
아, 다양하게 있어요, 있는 거.
그래서,
근데 우리가 찾는 게 아직 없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싸?
카본 낚싯대인데, 어, 엄청 싸네요.
응, 싸게 팔아야지. 야, 이거, 야, 삼만 사천 원이야.
삼만 사천 원이면 거저입니다, 이거.
응, 나 이거 사, 사고 삼만 사천 원. 야, 모택이 무거워서, 씨가.
예.
한번 끓여봐. 이거 여기 있네, 이거, 이거.
거저입니다.
야.
아, 이거네요, 이거.
이거 위에 세운다고, 이거.
요거, 요거. 세우는 거요? 아, 차박 텐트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 민물 저기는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요수지하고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아, 밀락시대구나.
이렇게 저 돌아가면서요. 어, 아예 원탑입니다. 이거 맞네요. 호봉 텐트입니다. 호봉 텐트를 갖고 있는데요.
중비야, 이거는.
중비잖아.
이거 해야 돼. 네가 하는 건 이거야.
이게, 이게 원래 이게, 이게, 이게 짱짱하잖아.
이천에 천오백이잖아. 이천에 천오백이야.
이천, 천오백,
이천에 이천 원짜리 따로 있어.
이천에 이천, 이거 아니야?
이천에 이천 원. 대부분 다 이천에 천오백이야.
아니, 내게 고장난 게 아니네. 짱짱한데.
무결 텐트예요.
예?
네, 결로가 안 생기게 나온 거거든요.
아, 이거요?
네, 이건 결로가 안 생겨요. 여기 물 이렇게 뿌리면 얘가 방울방울방울 달리고 안에서 뭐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으셔도 결로 안 생기거든요.
아, 좀 튼튼하게 했네. 아, 틀리다, 내 거하고. 이거 틀리네.
아, 근데 신상품 새로 나온 거야?
아, 그래요?
저희가 원단 새로 제작해서 만든 거예요.
새로, 새로 한 거네. 원단이 틀리잖아, 이게.
결로가 안 생겨요, 이거는. 물 뿌리면은 이게 물이 이렇게 방울방울 흩어져요.
근데 이거 새, 뭐 저거, 요거만 쳐도 돼요? 후라이 안 치고?
후라이 다
뭔,
보통 이거 치는데 여기에다 이제 후라이드 들어있어요.
쳐야지.
그래서 치시면 돼요. 음. 근데 이건,
아, 후라이 안 치니까 물이 들어오더라고. 이거 호봉 건데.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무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후라이 지금 다 들어오는 거야.
아, 그래요?
네. 저희 이거 물 이렇게 뿌리면은 정수되게 나와요.
아, 새로 나왔구나. 아, 신기하네요. 이게 자대인 것 같아요.
에어자대, 에어, 에어 수상자대.
에어자대네, 에어자대. 야, 좋습니다.
저기 텐트까지 다 있네.
어, 텐트까지 다 치네요. 이거 떠다니는 수상자대, 이게 보트 낚시나 비슷한 것 같으네.
보트는 아니고 고정시키는 거예요.
아, 뭐 희한한 게 많네요, 이거.
물이 껴서. 어? 이게, 이게 여기가 이게 거기도 있잖아.
예. 그러게요. 희한하네요. 마그마네, 마그마. 다 차박인데요. 아, 이러네요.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가스로 하는 거네.
네.
가스에, 여기 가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
차박 식당 구백구십만.
그죠? 구백구십만 원이네요. 그럼 보트를 사실까요? <laughs> 아, 좋네요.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진짜, 요거, 요거, 야, 진짜 아기자기하네요, 여기. 컵이. 야, 진짜 차박이 대박입니다, 이거. 대박이네요.
그냥 추가 옵션만 또 들어가는 거야, 이게. 견인장치까지.
야, 어, 어, 예.
잠자리가 좋네요. 차까지 준다면 내가
잠자, 잠자리가 좋네요.
차까지 사지, 씨.
이거 제작해 주는 건가 봐요, 그지?
야, 여기, 이거, 여기 봐봐. 여기 옵션 붙였어. 추가 옵션까지 하면 더 들어가는 거야.
더 들어가네.
이 기본 세팅이 구백구십만 원이야.
기본 세팅이 구백구십만 원이고, 여기에, 이게, 이게 주는 게 아니고, 요 틀만 그려놓은 거야, 내가 볼 때.
추가 옵션.
틀막이지? 틀만 해서, 어, 이거, 이거 티비. 어, 이 차박.
버스 들어갈 수 있는 데로 가자. 버스 들어갈 수 있는 데. 자, 나는 이런 건 별로야.
이건 별론 것 같아요. 네. 야, 아주 잘 해놨네요. 잘 해놨네요.
저기 뭐, 실질적인 걸 찍어.
어?
야, 너 저기 화장실 좀 저런
개소리. <laughs>
얼마 좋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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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요. 야, 이거 진짜 캠핑카네요.
진짜 캠핑카야. 여기로 가야지, 저기로 가야지.
캠핑카네요. 의자 이렇게 돼 있고, 한 세 명 타고요.
어, 거기 안에 있는데.
어, 시, 이거, 이것도 있네요. 신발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세요.
벗고 올라가갖고, 여기 앉아봐. 괜찮네.
네, 안에 가요. 어,
한번 들어가 봐. 신발 벗고. 어, 용모가 다 쓸모가 있네.
들어가 봐. 팔천, 그랜드 하모니.
오인승, 오인승, 오인승.
오인승. 오인승.
다섯 명이 시청 가능하대.
팔천사백만 원이네요.
얼마?
팔천사백. 부가세 포함, 개별 소비세 별도야.
보통 다섯 명이 더 들어가는 거지.
그럼 더 들어가는 거야.
팔백사십만 원 더 들어간 거야.
그렇지. 이렇게 하면, 여기, 여기 잭이 있고요.
전기, 전기.
샤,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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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기.
전기.
이게 샤워. 여기서 이렇게, 이게 바깥에서 하는 거야.
그렇지.
네, 아, 이 공간이 또 있네요. 안에 공간이.
캠핑카는 안, 캠핑카는 안 사는 걸로.
캠핑카는, 아니, 뭐, 업체들이 좀 그렇고요. 별로, 그냥 거의 뭐 캠핑카, 캠핑카하고 바, 루어 바다낚시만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필요한 민물낚시는 별로 없고요. 캠핑카가 많이 왔네. 캠핑카 뭐, 저, 안마기, 의자 안마기 뭐, 노지에 가서 의자 안마기 걸쳐놓고서 <laughs> 뭐 저기 하는 거야? 그래, 그러네요. 별로 그렇게.
여기 뭐냐?
아, 여기도 사람 많이 모였네요. 한번 가봅시다.
수제와 오만.
구기자네요. 구기자. <laughs> 구기자. 구기자입니다. 어, 이거 한번 보자. 그릇. 그릇.
녹는 거 닦는 거예요. 잘 안 닦아져.
아, 닦는 거예요?
예, 광이 안 나거나 녹이 안 날까.
아, 나,
녹이 많이 났어.
아, 실수했네요. 다이. 뭐, 그렇게 우리가 필요한 민물낚시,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없어, 이게 끝이야.
없어요. 뭐, 업체들이 많이 안 온 것 같은데요? 거의 뭐, 이런, 아, 뭐, 우리가 바라는 제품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뭐, 나무와 뿌리? 저기 한번 가볼까요?
어디요?
나무와 뿌리? 뭐, 조명 같은데?
나무 뿌리가 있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조명 같은데, 이거 뭔 조명인지 한번 봅시다.
주면 저거 왜? 뿌리가 있는데.
아, 이것도 다, 다 루어 때 그거밖에 없어갖고, 우리는 민물대인데, 루어 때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제품들이 없어요.
낚싯대 저거밖에 안 보여.
낚싯대가 저거밖에 없습니다. 대성 거 뭐 싸기는 싼데 뭐
낚싯대하고 없고 아까 우리가 보기엔 저 수건하고 아까 케미 그거밖에 없어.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낚시 생활 박람회가 별, 별 조달이 안 나고 먹을 게 없어서요.
이거 이거 하나
음. 요거 시원한 거 하나 샀고요. 별 살 게 없어갖고요. 뭐 거의 뭐 바다 낚시하고 뭐 차박하고 뭐 이런 저거죠. 캠핑, 예, 뭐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요 빅볼 햄, 햄버거로 수상자대는 별 효율성은 없을 거, 효율성은 없는 것 같아요. 빅볼 햄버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래도 외출해서 햄버거 먹어서 기분 좋습니다.